여러분, 한국에서 간암은 중년층 암 사망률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년 약 1만 2천 명이 간암으로 진단받고 그중 8천 명 가까이가 간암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만성 B형간염인데요. 간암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간암을 예방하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간암, 그 위험을 미리 알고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암 예방에 효과적인 음식과 생활 습관을 소개하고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간암은 주로 간염, 간경화, 그리고 만성 B형 간염 등 간에 발생한 만성 질환들이 주요 원인입니다. 간염이 간경화로, 그리고 간경화가 간암으로 이어지는 과정은 매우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 예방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간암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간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건강한 식습관과 올바른 생활 습관입니다. 이를 통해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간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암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간 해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또한 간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설포라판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간세포 보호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카테킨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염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는 간의 해독 기능을 돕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늘은 간 건강에 매우 유익한 음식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연어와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간의 염증을 줄이고 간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어나 고등어와 같은 기름진 생선은 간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들이 있습니다. 시금치는 엽록소가 풍부하여 간의 독소를 배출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식 외에도 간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어떤 습관들이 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습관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간의 기능을 개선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과음 피하기입니다.
술은 간에 큰 부담을 주며 간경화나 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주를 자주 한다면 그 위험이 훨씬 커지므로 음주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간염, 간경화, 간암 등 간질환은 초기 증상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간 건강을 점검하고 이상이 발견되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체중 유지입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간질환의 위험을 높이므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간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간암 예방을 위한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암을 예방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간암은 조기 발견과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간 건강을 지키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한 간에 좋은 음식들을 일상에 조금씩 포함시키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쁘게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